내 것은 다 아버지의 것이요 아버지의 것은 내 것이온데 내가 저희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았나이다. 요한복음 17장 10절. 그리스도인들은 왜 세상에 속하지 않았을까요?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누구에게 아버지의 이름을 나타내셨습니까? 세상 중에서 내게 주신 사람들에게. 저희는 아버지의 것이었는데 내게 주셨으며가 그 대답입니다. 이것이 첫 번째 대답이요. 사실상 가장 궁극적인 대답, 다른 모든 대답을 포괄하는 대답입니다. 이 교리의 중요성은 요한복음 17장을 슬쩍 훑어보기만 해도 알 수 있습니다. 주님이 무언가 반복하실 때에는 그것을 지극히 중요하게 여기셨기 때문이라고 보면 틀림없습니다. 극히 중요한 절대적인 문제로 여기셨기 때문에 반복하셨다고 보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주님이 진실로 진실로 라는 말로 어떤 설명을 시작하실 때에는 정신을 집중하고 들어야 합니다. 또 짧은 본문에서 자꾸 반복해서 설명하시는 내용이 있을 때에도 똑같이 굳게 붙잡아야 합니다. 요한복음 17장 6절 19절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실을 얼마나 자주 반복하고 계시는지 보십시오. 6절에도 나오고 9절에도 나옵니다. 내가 저희를 위하여 비옵나니 내가 비옵는 것은 세상을 위함이 아니요 내게 주신 자들을 위함이니이다. 저희는 아버지의 것이로소이다. 또 10절에서는 내 것은 다 아버지의 것이요 아버지의 것은 내 것이온데 내가 저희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았나이다 라고 하시며 11절에서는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저희는 세상에 있사옵고 나의 아버지께로 가옵나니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 이름으로 저희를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저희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12절에서 내가 저희와 함께 있을 때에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저희를 보존하와 지키시나이다. 그 중에 하나도 멸망치 않고 오직 멸망의 자식뿐이오니 이는 성경을 응하게 함이나이다 라고 반복하십니다. 이 교리와 가르침의 절대적인 중요성을 우리 마음에 새기기에 이보다 더 좋은 방법은 없습니다.